아니 요즘에 신신낚시가 뽕돌 맛집이라고
어. 너무 맛있지, 뽕돌. 실제로 먹으면 안 됩니다. 그래도 뽕돌 맛집이긴 한데.
소문이 다 나가지고 또 이 뽕돌 앞에 계시네.
어.
또 보니까 뽕돌.
아니, 아니 뽕돌도 종류가 많은데 여러 여러 뽕돌이 있습니다. 뽕돌 여러 뽕돌 있지. 고리 뽕돌, 유동 뽕돌. 또 우리 이번에는 또 내가 보니까 또 좁쌀 뽕돌 내가 소개시켜드린 본 적이 없네.
아, 조살 뽕돌 괜찮게 또 나왔으면 괜찮지.
어, 어, 아, 나 괜찮아, 괜찮아.
또 뽕돌 맛집인데 기가 막히게 또 있나 보네요.
아, 있지, 있지, 있지. 이번에 새로 들어왔어. 이 가성비가 되게 좋더라고. 근데 이게 비뽕돌 제일 많이 쓰시나?
음, 비뽕돌 거의 제일 맛있지.
음, 비뽕돌 보면 어, 뭐고 이거? 열 개나 들었는데? 어, 열 개나 들었어, 열 개나.
아, 열 개나 들었어.
보통 좀 작게 들었던데. 딴 거는 보통 몇 개 들었지? 제일 유명하지만 이게 또 우리가 또 아끼는 내 새끼잖아, 이거. <laughs> 내 새끼 뽕돌인데 이 뽕돌도 이 우리 효자 상품이죠.
아, 몇 개죠?
여덟 개네. 두 개 차이면 어, 이십 퍼센트지, 이십 퍼센트.
소중하거든. 아, 소중해, 소중해. 보니까 근데 이 색깔로 이걸 나눠놨어.
음. 우리 좁쌀 뽕돌 막 통에 남잖아. 섞여 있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. 이게 잘 몰라, 원래 비슷한 호수면 뭣도 모르고 쓴단 말이야.
맞아, 맞아, 맞아.
근데 파란 거 사이에 빨간 게 있으면 구별할 수가 있는 거야.
아,
우리가 이제 빠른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거지 이제. 음.
다른 뽕돌에 비해서 좀 많이 싼데 이 줄에 달았을 때 막 훅훅 미끌리고 막
어, 좀 싸지 걔도 이것도. 그러면 그거는 뽕돌의 기능을 잃은 거야. Non-slip이라고 적혀있잖아, 친절하게.
논슬립, <laughs> 논슬립.
Non-slip. 미끄러지지 않는다는 뜻이야. 미끄러지지 않는다는 뜻.
아, 근데 또 이게 또 고민이 뭐냐면 이 뽕돌이 뽕돌인데 천오백 원짜리를 뭐 어떻게 우리 컨셉에 맞게 약간 그 할 수가 없잖아요.
음. 어. 마음은 진짜 뭐 이거 막 이백 원, 백 원 이래 하고 싶은데 그게 낚시방을 운영해 보면 상황상 좀 힘든 게 있습니다.
이백 원. 어?
여러 가지 뭐 이런저런 상황이 있지만 이건 제 마음만 좀 받아주시면 안 될까? 이거 좀 조금 금액 대비 좀 잘 나왔다 그래도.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 이건.
어, 금액 대비 잘 나온 거는 이런 바늘도 금액 대비 잘 나왔는데 진짜 때마침 같은 브랜드인 것 같은데.
그렇지.
와우.
티타늄 바늘 눈이 높네. 약간 티타늄 약간 어.
아, 이거 좋아. 그 신발이 할 때도 이거 쓰고. 그러면 가격을 깨고 하면은 너무 아프니까.
그렇지, 그렇지. 왜냐면 이게 서로 좀 그 장사 상도덕이 좀 있습니다.
맞아
우리가 그래서 이제 좀 뽕도 산다고 바늘 줄 수는 없잖아, 차라리 우리가.
맞아 맞아 맞아.
아, 그거는 그건 너무 좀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었어.
이야.
이거는 뽕돌이 좋은데 천오백 원짜리 뽕돌 사는데 칠천 원짜리 바늘 주는 건 좀 내가 볼 때 좀 힘든 것 같다.
아,
그거는. 아, 그거는 좀.
그러면 엄청난 생각이 났어.
어, 어. 음, 어, 뭐 어떤 생각이지?
역발상. 바늘을 사면은 뽕돌을 드릴게요.
바늘을 사면? 어, 그렇지. 그 정도는 내가 또 할 수 있지.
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
할 수 있지. 그 정도.
할 수 있어.
왜냐면 이게 좀 나도 마음은 다 드리고 싶습니다.
맞아 맞아.
진짜 내 그 알잖아요. 그 얼굴만큼 넓은 마음.
음, 맞아 맞아 맞아. 그 바늘을 사면 천오백 원짜리 뽕돌을 드린다.